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8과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친구들, 눈을 깜박이며 보이는 그림들을 말해봐.
토끼가 보여.
기차도 보여. 달과 별도 보여.
달과 별도 보여.
와, 친구들 모두 토끼, 기차, 달과 별을 잘 찾았네. 친구들, 혹시 하나님을 본 적이 있니? 없지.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 속에 잘 나타나 있단다.
우와, 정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궁금해.
자, 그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가볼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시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하늘에서 커다란 소리가 들리고 하늘이 열리고 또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내려왔어.
하늘에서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신 분은 누구셔?
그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란다. 우리는 그분을 성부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하나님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셨는지 기억하니?
내 사랑하는 아들?
맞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성자 하나님이야.
그럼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온 분은 누구셔?
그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야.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각각 나타나 일하시기도 하지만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셔. 삼위일체 하나님이 머리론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욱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한데 알려줄까?
응, 알려줘.
알려줘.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믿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야. 그렇게 할 수 있겠지?
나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했나요? 정답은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같이 땡땡님이 내려왔어요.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성령입니다. 세 번째 퀴즈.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